오늘은 일본 전국시대를 평정한 도요토미 히데요시 가문이 어떻게 비참하게 멸망했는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천하를 손에 넣었던 도요토미 가문은 겨우 2대 만에 씨가 마르고 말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가문의 멸망은 바로 히데요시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만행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1537년 가난한 하급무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키는 140cm에 불과했고 얼굴도 원숭이를 닮아 어릴 때부터 소원, 즉 작은 원숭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죠. 오늘날 기준으로 봐도 엄청나게 작은 키였는데 당시 일본 성인 남성 평균 신장이 155cm였으니 그보다도 한참 작았던 셈입니다. 하지만 히데요시에게는 비천한 출신을 극복할 명석한 두뇌와 눈치가 있었습니다. 결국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의 눈에 들어 출세 가도를 달렸고 1582년 주군이 혼노지의 변으로 암살당하자 그 뒤를 이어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1587년에는 마침내 일본 전국을 통일하는 쾌거를 이루었죠. 천하인이 된 히데요시는 관백이라는 천황을 보좌하는 최고 직책에 올라 일본을 호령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후계자였습니다. 히데요시는 여색을 밝히기로 유명했죠. 전국 각지에서 미녀를 끌어모아 수백 명의 첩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자식은 좀처럼 얻지 못했어요. 히데요시가 나가하마 성주 시절 첫 번째 측실과의 사이에서 아들 하나와 딸 하나를 얻었다는 기록이 있긴 하지만 이 아들 히데카츠는 1576년에 일찍 요절해버렸습니다. 자식이 귀하자 히데요시는 온갖 기이한 방법을 동원했죠. 심지어 임진왜란 당시 가토 기요마사가 조선에서 호랑이를 사냥해 그 음경을 잘라 히데요시에게 보내먹게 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자식을 얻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했던 것이죠. 그러던 중 1589년 히데요시가 53세가 되던 해 측실 차차에게서 마침내 아들을 얻었습니다. 이름은 츠루마츠였죠. 히데요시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츠루마츠는 겨우 2살의 나이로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 충격은 히데요시를 완전히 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상투를 풀어헤친 채 돌아다니며 슬픔에 빠졌죠. 더 이상 자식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한 히데요시는 이제 자신의 피를 이은 후계자를 완전히 포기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누나의 아들인 조카 히데츠구를 양자로 삼아 후계자로 정했습니다. 1591년 히데츠구는 관백의 자리에 올랐고 주라쿠다이에 거주하며 정무를 집행하게 되었죠.
히데요시는 이제 태압이라 불리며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조선 침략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해인 1593년 히데요시 57세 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차차가 다시 임신을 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해 8월 오사카 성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히데요리였습니다. 늙은 나이에 간신히 얻은 아들이었기에 히데요시의 기쁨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아명을 히로이마루라고 지었는데 이는 주워온 아이라는 뜻이었죠. 이름을 천하게 지으면 장수한다는 속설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아이를 태어난 후 길거리에 일부러 버렸다가 다시 주워오는 행사까지 치렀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귀한 아들의 탄생이 오히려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미 관백이 되어 있던 히데츠구가 눈엣가시가 되기 시작한 것이죠. 히데요시는 점점 히데츠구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히데츠구도 자신의 처지를 눈치챘습니다. 히데요리가 태어난 지 2개월 되던 1593년 10월 히데요시는 히데츠구의 딸과 히데요리를 약혼시키는 등 히데츠구를 회유하려는 모습을 보였죠. 히데츠구도 히데요리가 너무 어린 점을 들어 자신의 딸과 결혼시킨 뒤 히데요리를 자신의 후계자로 내세우면 안 되냐고 제안했습니다. 심지어 관백직을 포기하고 출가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히데요시는 끝내 이런 히데츠구의 간절한 제안을 모두 거절했습니다. 히데요시의 마음속에는 오직 친아들 히데요리만이 있었던 것이죠. 히데츠구가 훗날 히데요리를 죽이려 들거나 히데요리가 장성해도 관백자리를 이어받지 못할까봐 두려웠던 겁니다. 드디어 1595년 7월 히데요시는 히데츠구에게 악정과 난행을 저질렀다는 이유로 폐적 명령을 내렸습니다. 히데츠구는 고야산으로 추방되었고 출가하여 젠코라 불렸죠. 시대상을 감안하더라도 이미 출가한 사람에게 할복을 요구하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히데요시는 히데츠구에게 할복을 명령했고 히데츠구는 7월 15일 할복했습니다. 28세의 나이였죠. 그러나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히데요시의 잔혹함은 그 다음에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8월 2일 히데츠구의 가족들이 교토 산조가와라로 끌려갔습니다. 정실, 계실, 측실들과 자식들 모두였죠. 히데츠구의 목이 묻힌 무덤 앞에서 그들은 차례로 처형당했습니다. 처형 과정은 참혹했습니다. 약 5시간에 걸쳐 39명이 살해되었죠.
2세에서 3세의 어린아이들이 어머니 면전에서 목이 베어졌고 그 어머니들도 곧바로 처형당했습니다. 히데츠구와 아직 혼인도 하지 않았던 예비 측실 코마히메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코마히메의 아버지 모가미 요시아키는 딸만이라도 살려달라고 필사적으로 간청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히데츠구의 친자식 츠치마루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히데츠구의 조언가이자 친구였던 세타 마사타다도 그저 친구였다는 이유만으로 처형당했습니다. 히데츠구의 시동들은 대부분 주군과 함께 죽기를 선택했죠. 많은 다이묘들도 이 사건에 연루되어 키노시타 요시타카와 아사노 요시나가는 유배되었고 코바야카와 히데아키는 영지를 몰수당했습니다. 다테 마사무네와 모가미 요시아키는 저택에 틀어박혀 처분을 기다리라는 명령을 받았죠. 다행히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구명 요청을 해 이들은 처벌을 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훗날 히데요시의 발목을 잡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죠. 히데요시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았던 다이묘들은 이에야스에게 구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처형된 사람들의 유체는 한 곳에 매장되었고 히데츠구의 목을 담은 석괴가 그 위에 놓였습니다. 이 매장지는 1611년까지 누구도 돌아보지 않고 방치되었죠. 이 잔혹한 숙청은 당시 일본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출가한 사람에게 할복을 명령하고 할복한 뒤에도 목을 효수하며 일족과 관련자들을 모조리 처형한 것은 당시의 일본 윤리관과 사회 상식에 비추어도 악영무도한 행위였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다음 날 교토 거리에는 벽보가 나붙었습니다. 오늘의 횡포는 무도하기 짝이 없다. 장래 있는 정치라고 할 수 없는 일이로다. 아, 이 업보를 부디 조심하시라는 내용이었죠. 백성들은 이구동성으로 히데요시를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히데요시가 그토록 지키려 했던 히데요리가 정말로 자신의 친자식인지조차 의심스러웠다는 점입니다. 히데요시는 수백 명의 첩을 두었지만 밝혀진 자식은 겨우 3명에 불과했고 그나마 2명이 차차 소생이었죠. 후계자 아들을 얻기 위해 히데요시는 15명의 측실을 두었는데 그중 5명은 출산 경험이 있는 재혼녀였습니다. 그런데도 자식을 낳은 사람은 차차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데요리가 히데요시의 친자가 아니라는 소문은 히데요시가 살아있을 때부터 떠돌았습니다. 문제는 히데요리의 체격이었죠. 히데요시는 140cm의 왜소한 체격이었지만 히데요리는 성장하면서 세상에 보기 드물 만큼 몸이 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에야스가 도요토미 가문 타도를 결심한 것이 1611년 니조 성에서 히데요리와 회담한 후 그의 당당한 체격과 풍모에 경각심을 느낀 것이 결정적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물론 생모 차차가 약 168cm 키였고 외조부 아자이 나가마사와 외조모 이치가 모두 장신이었으니 히데요시와 체격 차이가 확연한 것이 반드시 친자가 아니라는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에도 시대부터 히데요리가 차차가 외간 남자와 불륜을 저질러 낳은 아이라는 설이 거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졌죠. 어쨌든 히데요시는 1598년 8월 62세의 나이로 후시미 성에서 사망했습니다. 사인은 위암으로 알려져 있죠. 죽기 전 히데요시는 고다이로 필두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히데요리의 보호역을 맡은 마에다 도시에게 후사를 부탁했습니다. 히데요시는 정권 체제를 수정해 고다이로 5명과 고부교 5명이 어린 히데요리를 보좌하는 체제를 만들었죠. 하지만 히데요시 사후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고다이로 중 한 명이었던 이에야스가 중신합의제 원칙을 자주 어기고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한 것이죠. 1599년 또 다른 고다이로인 마에다 도시에가 사망하고 고부교이자 친도요토미파인 이시다 미쓰나리가 실각하면서 이에야스가 어린 히데요리를 제치고 전국 주도권을 완전히 쥐게 되었습니다. 1600년 드디어 세키가하라 전투가 발발했습니다. 이시다 미쓰나리를 필두로 한 서군이 이에야스에 맞섰지만 결과는 동군의 압도적 승리로 끝났죠. 이 전투에서 히데요리는 사실상 서군 편에 속해 있었지만 직접 참전하지는 않았습니다. 전투 후 이에야스는 일본 전국에 퍼져 있던 도요토미 가문의 220만 석 영지를 마음대로 분리하고 분배했습니다. 히데요리는 세츠, 가와치, 이즈미 직할령만을 제외하고 모든 것을 빼앗겨 220만 석대 영주에서 65만 석 일개 다이묘로 전락했죠. 1603년 이에야스는 바쿠후 최고 권력자를 상징하는 정의 대장군 지위를 획득하고 에도성에서 독자적인 정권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히데요리는 여전히 셋칸케 일원으로 인정받아 높은 관직을 부여받았고 매년 신년마다 조정의 공가들에게 거성 오사카 성에서 참배를 받는 등 히데요시 생전과 다름없는 높은 예우를 받았습니다. 도요토미 가문과 도쿠가와 가문은 일정하게 대등한 관계를 유지했죠.
하지만 이에야스는 결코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1605년 이에야스는 쇼군직을 아들 히데타다에게 물려주고 은퇴했지만 히데요리의 존재는 여전히 위협적이었습니다. 이에야스는 73세의 노령이었고 히데요리는 22세로 무럭무럭 장성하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히데요시의 가신이었던 다이묘들은 여전히 매년 정월에 오사카 성을 방문했습니다. 1611년 고미즈노 천황이 즉위하자 이에야스는 니조 성에서 히데요리와 회견했습니다. 이때 히데요리는 재능과 의지를 발산했고 이에야스는 히데요리를 제거해 자신이 떠난 후 가문을 위협할 여지를 아예 없애기로 결심했죠. 이에야스의 아들 히데타다는 인물감이 아니었기 때문에 더더욱 히데요리가 위협적이었던 겁니다. 1614년 드디어 이에야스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교토의 호코지라는 절에 히데요시를 추모하는 거대한 종을 만들었는데 그 종에 새겨진 문구가 문제가 되었죠. 국가 안강이라는 문구가 이에야스의 이름을 저주한다는 억지 트집이었습니다. 이에야스는 이를 빌미로 히데요리에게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첫째, 히데요리가 에도로 직접 와서 이에야스를 알현할 것. 둘째, 히데요리의 생모 요도도노를 인질로 에도에 보낼 것. 셋째, 오사카 성을 나와 이에야스가 지시하는 곳으로 이봉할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도요토미 가문이 도쿠가와에게 무릎을 꿇으라는 것이나 다름없었고, 두 번째는 히데요리의 생모를 인질로 삼아 도요토미 가문을 좌지우지하겠다는 이었으며, 세 번째는 도요토미 가문을 벽지로 쫓아내 재기의 여지를 아예 꺾어버리겠다는 말이었습니다. 히데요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였죠. 결국 도요토미 측은 이 모든 요구를 거부하고 전쟁을 결심했습니다. 이에야스는 히데요리 토벌을 명령했고 20만 명의 대군이 동원되었습니다. 도요토미 측은 히데요시가 남긴 막대한 금은을 풀어 전국의 낭인들을 불러 모았죠. 세키가하라 전투 이후 몰락한 자들로 도쿠가와에 대한 원한이 깊었기에 기꺼이 참전했습니다. 10만 명이나 되는 병력을 모을 수 있었죠. 1614년 겨울 오사카 겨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오사카 성과 깊은 해자 덕분에 도요토미군은 선전했습니다. 하지만 1615년 1월 17일 히데요시의 기일을 맞아 히데요리와 요도도노가 성 안의 사당을 찾을 것으로 예상한 도쿠가와군이 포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날아간 포탄 한 발이 요도도노의 거실 지붕을 뚫고 들어가 시녀 2명을 죽이는 일이 벌어졌죠.
이 일로 겁에 질린 요도도는 히데요리에게 휴전을 종용했습니다. 히데요리는 피를 흘리며 전장을 누볐던 사나다 노부시게 같은 주전파 지휘관들을 제외한 채 주화파 중심으로 휴전 협상을 진행했죠. 이에야스는 전투에 가담한 모든 무장들의 신변을 보장하고 히데요리도 오사카 성을 포함한 영지를 그대로 가질 수 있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주전파 지휘관들은 이에야스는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인물이기 때문에 전투를 계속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히데요리와 요도도노는 듣지 않았습니다. 휴전 조건으로 성의 해자를 매립하기로 했죠. 히데요리는 고령인 이에야스가 죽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된다고 계산했습니다. 하지만 이에야스는 강화 조건을 위반했다는 빌미로 1615년 5월 다시 침공해왔습니다. 이번에는 해자가 메워져 있었기에 오사카 성의 방어력은 형편없었죠. 병력 차이는 16만 명 대 5만 명이었습니다. 5월 6일 결전이 벌어졌습니다. 사나다 노부시게는 일본 제1의 용사라 불릴 만큼 장렬하게 싸웠고 한때 이에야스가 자결을 각오할 정도로 도쿠가와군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노부시게는 퇴각 중 힘이 다하여 전사했고 다른 도요토미군도 서서히 괴멸되었죠. 5월 7일 심야 오사카성 내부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도쿠가와군이 입성했습니다. 타오르는 오사카 성곽의 붉은 화염은 교토에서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히데요리의 아내이자 이에야스의 손녀인 세니메가 남편을 살려달라고 간청했지만 이에야스는 거부했습니다. 결국 이이 나오타카가 히데요리가 있던 야구라에 화공을 벌였고 도쿠가와군이 진격해 저항하는 도요토미군을 닥치는 대로 죽였습니다. 5월 8일 새벽 히데요리는 요도도노와 함께 자결했습니다. 히데요리는 23세, 요도도는 46세였죠. 히데요리에 대한 할복 개조를 한 사람은 모리 카츠나가였고 그 후 그도 자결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히데요리의 8세 된 아들 구니마츠는 몸을 숨겼으나 도쿠가와군에 발각되어 처형당했습니다. 교토에서 후시미에 이르는 길에는 1000개의 목이 효수되었죠. 구니마츠를 숨겨주었다는 의혹을 받은 후루타 오리베도 자결을 명받았습니다. 오사카 전투에 참전했던 조소카베 모리치카는 포로로 잡혀 처형되었고 그의 잔당 추격은 10년 이상 계속되었습니다.
히데요리의 딸 나이메만이 세니메의 양녀가 되어 불문에 귀의하는 조건으로 목숨을 건진 뒤 1645년 후사 없이 30대의 나이로 병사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승리 후 히데요시의 묘까지 폭파시켰습니다. 그렇게 도요토미 가문은 완전히 역사에서 사라졌죠. 이 사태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히데요리의 어린 아들이 처형될 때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다 히데츠구를 죽인 것에 대한 천벌을 받는 거다라고요. 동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히데요시가 1595년 죄 없는 조카와 그 일가 39명을 산조가와라에서 참혹하게 학살했던 그 업보가 20년 만에 그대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히데요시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조카와 그 가족들을 짐승처럼 죽였습니다. 2세에서 3세의 어린아이들까지 어머니 앞에서 목을 베었죠. 히데츠구와 혼인도 하지 않은 예비 측실까지 살해했습니다. 이 잔혹한 만행으로 유력 다이묘들은 히데요시에게 등을 돌렸고 목숨을 구해준 도쿠가와 이에야스 편에 붙었습니다. 결국 히데요시가 그토록 지키려 했던 아들 히데요리는 23세의 젊은 나이에 자결했고 그의 8세 된 아들까지 처형당하며 도요토미 가문의 핏줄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도요토미 가문은 겨우 2대 만에 비참하게 멸망한 것이죠. 아이러니하게도 가문의 멸망은 바로 히데요시 자신이 뿌린 씨앗이었습니다. 만약 히데요시가 히데츠구를 살려두고 히데요리와 함께 도요토미 가문을 받쳐줄 권력 기반을 만들었더라면 역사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히데요시는 눈앞에 권력욕에 눈이 멀어 자신의 가문을 지킬 마지막 울타리를 스스로 무너뜨렸죠. 센고쿠 시대가 낳은 영웅 도요토미 히데요시, 140cm 왜소한 체구의 원숭이를 닮은 얼굴로 태어나 천하인이 된 입지전적 인물이었지만 권력을 손에 넣은 후 저지른 만행은 결국 자신의 가문을 멸망으로 이끌었습니다. 백성들이 말했던 업보, 즉 인과응보는 결국 현실이 되었던 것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가문의 비참한 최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역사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